안녕하세요. 리뷰의세계입니다. 여러분 집에는 청소 이모님이 계신가요? 설마 아직도 로봇 청소기 이모님이 없으신가요? 아니면 혹시 로봇 청소기는 너무 고가라서 구매를 망설이셨나요? 맞아요. 로봇 청소기는 백만 원대부터 이백만 원 선까지 고가의 제품도 정말 많죠. 하지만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사십만 원대 좋은 청소기도 정말 많습니다. 청소기는 청소 후에 먼지를 자동으로 빨아들이는 기능이 없으면 오히려 먼지 비우는 과정이 더 힘들 수도 있으니 클린스테이션에서 먼지를 자동으로 비우면서 물걸레 기능까지 있는 제품들로 가장 좋은 베스트 오 제품을 선정해 보았어요. 아마 이 가격에 이렇게 좋다고? 하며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집안일을 대신 해주는 가전은 무조건 있어야 하며 하루라도 늦게 사면 손해이니 꼼꼼히 비교해 보자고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삶의 질이 올라가는 로봇 청소기처럼 저희의 기쁨도 올라가게 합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로이드미 클린스테이션 로봇 청소기 이브 플러스입니다. 로이드미는 정말 놀라운 가성비인데요. 그 기능들을 보면 왜 그런지 알게 되실 거예요. 이제 클린스테이션에서 먼지 더스트 백만 버려도 되니 먼지와 직접 마주하지 않아도 됩니다. 청소 후 먼지를 버리면서 다시 그 주변이 더러워지고 먼지가 날려 기침을 해본 경험 있으시지요? 이제 걱정 마세요. 로봇 청소기가 클린스테이션에 모아놓은 더스트 백만 버리면 되니 정말 편리하고 깔끔합니다. 그런데 클린스테이션에 오래 먼지를 담아두면 위생적이지 못할까봐 걱정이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클린스테이션 안에 있는 유브이가 청결한 상태를 내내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클린스테이션의 먼지 통로를 단 삼십팔 센티미터로 설계하여 청소 후 먼지를 모을 시 클린스테이션의 필연적인 소음을 최소한의 시간으로 줄였습니다. 이는 클린스테이션이 최적의 크기로 제작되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로 카펫이나 러그 많이 깔아두시죠? 그런데 카펫 위를 청소하지 못할까봐 걱정인가요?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카펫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카펫을 지나갈 때는 최대 흡입력으로 지나가고 카펫에서 내려오면 원래의 청소 모드로 돌아갑니다. 또한 미옴앱은 가장 안정적이고 호환성이 뛰어난 앱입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이 방을 자동으로 구분하여 금지구역, 예약 청소, 청소 순서를 설정하고 여러 층의 지도를 따로 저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소가 필요한 시간에 예약해놓고 스스로 청소하게 하면 정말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물걸레 청소가 꼭 필요한 곳과 필요하지 않은 곳이 있죠. 그리고 반려견 패드, 카펫 등 물걸레가 지나가면 곤란한 곳들도 있잖아요. 로이드미 이브 플러스는 걸레 모드에서 가지 말아야 할 곳을 미리 지정할 수 있습니다. 카펫이나 소중한 댕댕이의 패드가 절대 젖어서는 안 되니까요. 그리고 투인원으로 구성된 먼지통과 물탱크는 필터가 먼지를 걸러내고 한 번의 물 공급으로 최대 오십 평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청소 중 배터리가 부족하여 멈출까 걱정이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청소 중에 배터리가 부족하면 자동으로 클린스테이션으로 들어가 충전하고 마무리하지 못한 마지막 구역으로 돌아가 청소를 끝냅니다. 사람보다 훨씬 청소를 잘하네요. 그리고 한국의 집안 구조는 문턱이 있는 집이 많습니다. 그래서 로봇 청소기를 사지 않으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문턱이 있는 환경에서도 최대 이 점 오 센티미터의 문턱을 자유롭게 넘어다닙니다.
정말 똑똑하네요. 그리고 단차가 있는 곳에서는 떨어지지 않도록 고성능의 센서가 추락을 방지합니다. 색상은 깔끔한 화이트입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대 중반이며 기능에 비하면 아주 가성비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아이닉 로봇 청소기입니다. 아이닉의 기본 구성품을 봐볼까요? 그리고 아이닉은 한국의 기술력으로 만들었기에 더욱 믿음이 가며 우수합니다. 로봇 청소기는 스스로 청소를 하는 기기인 만큼 가장 중요한 것이 배터리인데요. 아이닉은 국내 기술력의 배터리로 안전과 품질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아이닉 본사에서 주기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평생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전문 엔지니어의 서비스 센터가 있으며 일 년 무상 에이에스라 믿고 사용 가능합니다. 그런데 로봇 청소기의 먼지통을 비워내는 과정에서도 먼지가 날리는 거 알고 계시나요? 아이닉은 더스트 백만 쏙 버려주면 되니 정말 건강에도 좋고 간편합니다. 이제 아이닉만의 삼 단계 클린 시스템을 경험해보세요. 일 단계는 단 십 초 만에 이만 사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흡입하며 이 단계는 먼지 통로를 최대한 짧고 효율적으로 설계하여 막힘없이 먼지를 비웁니다. 삼 단계는 이중 더스트 백으로 오염물의 변질과 악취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션 작동 시 정전기가 쌓이지 않아 깔끔한 먼지통 비움이 가능합니다. 같은 가격 대비 정전기 방지 시스템은 흔하지 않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배터리의 용량도 커야겠지요. 대용량 배터리로 완충 시 최대 네 시간 삼십 분 사용할 수 있으며 칠십오 평 면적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 중 배터리가 부족하면 자동으로 클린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충전을 시작합니다. 정말 똑똑하네요. 그리고 충전을 다 마치면 마지막 청소구역으로 돌아가 청소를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밀 레이저 센서로 작은 물체도 섬세하게 인식하여 정확한 실내 스캔이 가능한데요. 집안 전체를 매핑한 후에는 로봇 청소기가 스스로 장애물을 피하며 자율주행합니다. 또한 네 개의 추락방지 센서로 복층 계단, 현관 신발장 등 로봇 청소기가 떨어지지 않도록 자동 인식합니다. 그리고 러그나 유아매트 등 높이 솟아있는 문턱도 고민하지 마세요. 파워휠 모터를 탑재하여 문턱과 매트를 자유롭게 넘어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닉은 풀 파워 물걸레 시스템으로 사람의 손걸레질을 본따 만든 Y자 모드로 설계되어 더욱 깨끗한 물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걸레가 들뜨지 않고 바닥에 밀착되어 찍은 때도 닦아주니 정말 속이 시원합니다. 또한 비엘디씨 모터를 탑재하여 삼천삼백 파스칼의 높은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그럼 테스트를 통한 강한 흡입력을 봐볼까요? 작은 입자부터 큰 입자까지 남김없이 청소하니 다양한 환경에서도 흡입력을 조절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용 어플리케이션으로 우리 집 환경에 맞게 세팅하여 언제 어디서든 원격으로 실행해보세요. 그리고 조용한 모드로 설정하면 소음에 예민한 아이나 반려동물이 깨지 않고 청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금지구역을 설정하여 가지 말아야 하는 공간마다 가상벽과 금지구역을 설정해보세요. 맞춤형 청소가 가능합니다. 맵은 한번 설정해 두면 언제든 불러올 수 있으니 복층 구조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에 쓰이는 헤파 필터를 탑재해 작은 미세 입자까지 걸러줍니다. 삼 단계의 먼지를 걸러주는 과정을 봐볼까요? 들어간 먼지가 다시 나오지 않아 정말 안심이네요. 또한 와이파이 사용이 어려운 곳이나 어플 사용이 어려운 장년층에게는 리모컨 있어 더욱더 사용이 편리합니다. 더욱 얇아진 본체는 구석구석 들어가 청소가 가능하며 디자인 또한 깔끔한 화이트입니다. 기본 구성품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대 후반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샤오미 드리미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점 오 리터의 큰 용량 먼지팩으로 매번 청소 후 따로 먼지통을 비울 필요가 없습니다. 사십오 일에 한 번 팩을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집안 청소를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듀얼 부스트 기술로 두 개의 공기순환 경로를 통해 송풍과 흡입을 이용하여 먼지통을 비우면서 냄새 누출을 예방합니다. 드리미 디텐은 플러스 초정밀 엘디에스 레이저 센서로 팔 분 만에 집안 구조를 파악하고 실내 장애물을 피하며 정확하게 스캔하여 매핑하니 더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스마트 카펫 감지 기능으로 바닥 종류에 따라 흡입력을 조절할 수 있으며 최대 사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바닥의 먼지, 머리카락, 반려동물의 털, 종이 부스러기 등의 얼룩을 말끔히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바닥의 먼지 상황에 따라 걸레 습도를 조절하여 효율적이고 강한 세척을 할 수 있는 세 가지 물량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홈 앱을 통해 예약 청소, 특정 구역 청소, 가상벽 청소금지 구역 등 세부적이고 개별적인 청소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해 청소기가 어디 있는지, 언제 청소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얼룩을 피해야 하는지 결정합니다. 정말 놀라운 기능들이네요. 그리고 한번 충전으로 더 많은 공간을 커버하며 적용 범위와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는 최대 이백칠십 제곱미터에 이르는 대규모 연속 청소에 충분한 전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음성 제어를 통해 청소기의 시작, 일시중지 또는 정지 등을 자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알렉사와 구글홈으로 음성인식을 지원하니 말만 하면 자동으로 청소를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장애물을 극복하고 위험 요소를 방지하며 청소가 중단된 부분에서 다시 시작하니 완전히 청소를 자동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센티미터의 장애물도 넘을 수 있으며 낙하 방지 기술은 청소기가 떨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작동됩니다. 또한 청소 중 배터리가 소진되었을 시 다시 충전을 완료한 후 청소를 이어갑니다. 제품의 구성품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KYVOL 로봇 청소기입니다. 미국 KYVOL 로봇 청소기는 이제 국내에도 공식 런칭되었는데요. 미국 소비자 만족도 일 위이며 다이슨보다 많이 판매된 청소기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이미 미국에서는 엄청난 판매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혜택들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카이볼의 놀라운 기능들을 알아볼까요? 카이볼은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를 제거하고 물걸레 기능으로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카이볼은 이번에 오 점 오 대용량 먼지통을 탑재하여 세 달 동안 먼지통을 비워줄 걱정이 없습니다. 클린타워 속 먼지통이 다 차면 먼지통만 빼서 통째로 버려주세요. 봉투 교환 시기가 되면 주황색 불빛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카이볼은 맵핑 센서를 이용하여 집의 구조를 지도로 만들고 이 지도의 완성도에 따라 꼼꼼한 청소, 원하는 지역 청소, 청소 금지 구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카이볼은 최적의 흡입력으로 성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초미세먼지부터 시리얼만한 크기의 생활 쓰레기까지 조용히 막힘없이 흡입하는 강력한 모터 성능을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카펫을 감지하면 흡입력을 최대로 올려 카펫 속까지 속 시원하게 청소해줍니다. 앞에서 듀얼 사이즈 브러쉬가 먼지를 모아주고 메인 브러쉬가 먼지를 움켜쥐듯 잡아 남김없이 흡입해줍니다. 손이 잘 닿지 않아 먼지가 모여있는 벽과 모서리까지 똑소리나게 청소합니다. 슬림한 사이즈로 소파 밑, 침대 밑도 이제 간편하게 청소해보세요. 그리고 서스펜서가 물걸레를 꾹꾹 눌러주어 손으로 닦는 것처럼 야무지게 바닥을 닦아줍니다. 또한 백십 밀리리터 대용량 물탱크로 물을 자동 공급해주어 삼십 평대 면적도 너끈히 청소 가능합니다. 카이볼은 압도적인 충전 용량과 안전성으로 효율적인 배터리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엘디씨 모터를 탑재하였고 구입 후 십 년 내에 고장이 난다면 무상으로 수리해줍니다. 그만큼 카이볼은 제품에 자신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청소 후 먼지도 헤파 필터로 걸러내어 실내 공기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공기를 정화시키는 과정을 봐볼까요? 그리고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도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표준 모드 사십오 데시벨로 조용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앱스토어에서 카이볼을 검색하여 앱을 설치한 후 휴대폰을 이용하여 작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앱으로 집 밖에서도 청소를 실행해보세요. 그리고 귀중품이나 반려동물 먹이 그릇이 있는 곳은 금지구역으로 설정하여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거 형태에 맞는 마루턱과 장애물도 거뜬히 넘어 청소합니다. 또한 충돌 방지와 추락 방지 센서가 있어 안전하게 청소 가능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사용이 어려운 곳에서는 리모컨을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제품의 사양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온더홈 물걸레 로봇 청소기입니다. 청소는 매일 해야 티가 안 나죠. 그리고 청소에 꾸준하기란 정말 쉽지 않죠. 이제 데일리봇 온더홈이 대신해드립니다. 역대급 사천 파스칼로 작동하니 정말 믿을만하죠. 그리고 필요에 따라 조절이 가능한 삼 단계 흡입력으로 오토 모드에서 바닥재의 종류나 청소 용도에 맞게 흡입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강력한 한 가지는 바로 강력한 비엘디씨 모터입니다. 섬유가 얽혀있어 먼지가 많은 카펫 위에서도 강력한 흡입력으로 문제없이 청소합니다. 숨은 먼지까지 놓치지 않는 이유는 바로 듀얼 브러쉬입니다. 이 듀얼 브러쉬가 양쪽에서 먼지를 모아 빈틈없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 청소기 바닥 밑면을 봐볼게요. 정말 꼼꼼함이 느껴집니다. 또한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거르는 에이치 십삼 헤파 필터가 흡입된 먼지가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클린 라이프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듀얼 클리닝이 가능하며 이 킬로그램의 압력으로 눌러주는 힘을 더해 흔적을 남기지 않고 깨끗하게 물걸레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흡수량을 조절하는 전자식 키트로 상황에 맞게 잘 조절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물이 나오는 출수 방식이 아닌 바닥 컨디션에 따라 삼 단계로 알아서 출수량을 조절해 균일한 물 청소가 가능합니다. 깨끗한 안방에서는 일 단계, 끈적임이 많은 거실에서는 이 단계, 그리고 강력한 물 청소가 필요할 때는 삼 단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름처럼 깨끗한 클린 스테이션에서 빠르고 강력하게 먼지를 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리터의 대용량 더스트 백은 먼지 날림없이 한 달에 한 번만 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더스트 백이 가득 차거나 잘못 장착되었을 때 클린 스테이션에 빨간 깜빡이가 표시됩니다. 또한 삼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최대 백육십 분 사용 가능합니다. 청소 중 배터리가 부족한 경우 스스로 배터리를 충전한 후 청소를 멈췄던 구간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최고 성능 카메라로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꼼꼼하게 청소할 구역을 스캔합니다. 그리고 음성 인식도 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구글 어시스턴트를 사용해 말 한마디로 청소를 시작하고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의 세 가지 모드는 오토 모드, 스팟 모드, 엣지 모드 등으로 나의 상황에 맞게 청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모컨도 있으니 더욱 편리하겠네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앱을 설치한 후 쉽게 청소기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제품의 구성품을 봐볼게요. 가격은 삼십만 원대 후반으로 가성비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로봇 청소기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삶을 업그레이드하는 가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리고 로봇 청소기가 청소하고 난 후 뽀드득한 바닥을 보시면 사람보다 청소를 훨씬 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꼭 청소 이모님을 들여놓으셔서 삶을 업그레이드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리뷰의 세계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